주차장 페인트 도색 후 스토퍼 작업입니다. 지금부터 스토퍼 작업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장 페인트 칠 후 스토퍼 설치. 어우, 라인 좋아. Very good. 뒷정리까지 깔끔하게 먼지 청소까지 다 완료. 자, 이렇게 모조리 깔끔하게 스토퍼 설치하고 철수합니다. 튼튼하게 박아놨어요. 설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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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그래, 이 정도 빵빵하게 박혀 있어야지. 아우, 다리야. 철수합니다. 주차장 스토퍼 작업 중입니다. 뒷정리도 깔끔하게 먼지도 다 제거하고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